안녕하세요. 비코 선생님입니다. 지금부터 기초문법 연산자 A 나누기 B 출력하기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. 먼저 문제를 이해해 보겠습니다. 산술 연산자를 활용하여 계산하는 문제입니다. 두 정수 A와 B를 공백을 기준으로 입력받아 A 나누기 B를 계산하여 출력하는 문제입니다. A 나누기 B의 결과값을 소수점 여섯째 자리까지 출력해야 합니다. 코드에 사용된 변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파이썬 코드에서는 변수 에이비의 입력값을 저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input 함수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에이비는 문자열 형태로 저장됩니다. 그러면 A 나누기 B를 구하기 위해서 문자열 변수를 정수형으로 형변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A는 int a, B는 int b를 작성해 줍니다. 이제 A, B 모두 정수형이므로 산술 연산자를 사용하여 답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파이썬에서는 정수형끼리 나눗셈을 하더라도 결과는 우리가 원하는 형태인 실수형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여기서 조금 더 신경 써야 할 것은 소수점 여섯째 자리까지 출력하라고 하였습니다. 소수 여섯째 자리까지 출력하기 위해서 형식 지정자인 퍼센트 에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출력을 하려면 print 퍼센트 에프, 이 퍼센트 에프에 대응하는 퍼센트를 적고 이 퍼센트 괄호 안에 A 나누기 B 식을 그대로 작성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C 언어 코드에서 사용된 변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int를 사용하여 a, b는 정수형 변수로 선언합니다. scanf를 사용하여 정수형으로 a, b를 입력받습니다. 그 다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C 언어에서는 정수형끼리 나누면 결과는 정수형으로 나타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는 실수형으로 출력하는 것이었죠. 그래서 피연산자 중 하나를 실수형으로 형변환을 해주어야 합니다. 우리가 입력받은 A, B 둘 중 하나만 실수형으로 고쳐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작성을 할 때 형변환을 하기 위해 float를 작성하고요. 여기 A 앞에 작성하였기 때문에 A를 실제로 실수형으로 형변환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float A 나누기 B를 작성하고 이 형태는 실수형으로 출력되어야 되기 때문에 앞에 형식 지정자를 퍼센트 에프를 사용합니다. 이 퍼센트 에프를 작성하면 소수점 여섯째 자리까지 출력이 가능합니다.
그러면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빅포 선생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